안녕하세요, 구름입니다. 2022년 두 번째 에픽 무기 산달폰이 출시되었는데요. 먼저 아지트에서 간단하게 성능 테스트를 해본 후에 공방 테스트까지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산달폰은 예상했던 대로 총 3가지의 모드가 있습니다. 좌클릭과 우클릭을 설명드리기 전에 게이지가 있는데요. 산달폰의 게이지가 0에서 100까지 충전되는데 걸리는 시간은 약 17에서 18초 정도 되더라고요. 좌클릭과 우클릭을 눌러 각각 게이지를 소모하게 되는데, 게이지 50을 소모할 때마다 진노의 일격이라는 특수 기능을 사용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먼저 좌클릭은 수호의 빛이라고 해서 일정 거리 내에 푸른색 마법진이 펼쳐지며 거리 내에 있는 적을 타격하는 능력입니다. 데미지 자체는 그리 세진 않지만 도망다닐 때 유용할 것 같네요. 우클릭은 심판의 빛이라 해서 붉은색 부채를 전방으로 발사하는 능력인데요. 마찬가지로 데미지가 그렇게 강하진 않습니다. 궁닐의 우클릭 같은 느낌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. 그리고 대망의 진노의 일격이라는 스킬은 조준한 지점에 대천사를 소환하는 기술인데요. 일반 좀비를 기준으로 데미지가 27,000이 들어갑니다. 제가 확인사살 적용이 되는지도 보고 싶었는데, 이 사람들아, 한번 할 때 제대로 좀 하지 점검을. 왜 또 하는 거야 도대체. 어쨌든 굉장히 강력한 특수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원래 좀 더 자세히 리뷰도 하고 공방에서 테스트를 좀 해보려고 했었는데 이게 게임하다가 보니까 계속 튕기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좀 점검을 하지 않을까 했는데 점검을 하게 됐네요. 점검으로 인해 자세한 무기 리뷰 진행하지 못한 점 정말 죄송하게 됐습니다. 점검 시간이 2시간이나 돼서 기다렸다가 만들자니 좀 오래 걸릴 것 같아서 좀 참고하시라고 영상을 좀 빠르게 만들었다는 점 시청자분들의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세한 산달폰 리뷰가 궁금하신 분들은 잠시 후 저녁 때 현욱공주 채널에 산달폰 리뷰 영상이 업로드될 예정이오니 저희 사장님 채널도 들어가서 리뷰 영상 한번 봐주시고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